안녕하세요. 오늘 리뷰할 물건은 양키 캔들입니다. 양키 캔들 pet care, 어, 동물 케어하는 향이래요. 이걸로 어떻게 케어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양키 캔들에서 별, 별별 향을 다 만들죠. 근데 저도 되게 좋아지네요. 이 향이 되게 좋아요. 사람이나 동물이나 다 좋은 것 같습니다. 양키 캔들을 많이 써본 적은 없는데 뭐 보통 남자들 같은 경우는 차량 방향제로 좀 많이 접하죠. 어, 보통 여성분들이 이런 캔들을 많이 쓰는데 어, 그냥 신기해서 켜봤고요. 초가 두 개나 있네요. 이거 뭐 한, 하나씩만 쓰라는 건가 한 번에 두 개씩 쓰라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냥 저는 두 개 다 켜봤습니다. 어, 향이 되게 좋아요. 뭐 고양이나 강아지 뭐 기분 좋아지라고 피우는 거겠죠? 그래서 그런지 옆에 있는 뽀리도 잘 자고 있습니다. 네, 화면, <clears throat> 화면 오른쪽에 작게 보이죠? 어, 안에 뭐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. 네. 아, 양키 캔들이 아니네요. 루미 캔들이네요. <laughs> 양키 캔들이 루미 캔들이나 뭔진 모르겠지만 루미 캔들도 캔들에서 이런 거 만든다. 얘네는 그럼 뭐 반려동물 전문 업체겠네요. 애들이 이거 맡으면 오지게 좋아한다, 뭐 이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, 여러분들도 내가 인간답지 못한 삶을 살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이 향을 한 번씩 집에서 사서 펴보세요. 예, 좀 얌전해지는 느낌이 들 겁니다. 본인이 동물 같은 삶을 살고 있다 또는 너무 잉여롭다 할 때 난 왜 이럴까, 우울증에 걸려 죽겠다 싶으면 이제 이 향을 펴서 조금 심신의 안정을 갖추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운전 개같이 하시는 분들은 이 향을 차에서 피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개만도 못하게 운전을 하시니까요. 자, 오늘은 여덟 시, 아니, 어, 여덟 시 삼십팔 분은 맞고 팔월 십팔일. 네, 아이고, 그렇습니다. 팔월 십팔일이네요. 뭐, 뭔진 모르겠지만 팔월 십팔일 좋은 날이길 바라고, 오늘 하늘이 많이 흐려요. 뭐 코로나도 한번 터졌다고 하니까 좀 건강에 유의들 좀 하시고, 손도 자주 좀 씻으시고, 어, 뭐 드실 때 조심히 드시고, 에, 상할 수도 있으니까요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생하세요. 바이.